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셨는데 사면 뒤 조국 원장에게도 내부 상황 보고가 됐지만 별다른 조치가 없었던 건지, 그게 탈당의 계기가 되신 건지도.
조국 전 대표께서 수감되어 있는 기간 동안 함께 연대하는 당원들께서 편지로 소식을 전하고 나온 후에도 밖에서 피켓으로 그리고 문서로 해당 사실에 대해 자세하게 전한 것으로 들어 알고 있습니다. 팔월 십오일 전과 후에 당도 입장의 변화가 없었고 조국 전 대표께도 여타 다른 입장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지 않는 이 침묵도 제가 해석해야 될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성위원회 단체 텔레방 현재 분위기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그 강미숙 고문도 유감 표하면서 당에서 나갔다고 들었는데요. 현재 분위기 좀.
사건 시작되고 당내의 피해자들이 이제 손을 내밀었을 때 가장 먼저 피해자들의 대리인으로 강미숙 고문께서 저희의 입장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도 함께 와 계시는데요. 괜찮으시면 직접 입장을 전해 들어도 될지. 네.
안녕하세요. 조국혁신당 고문 강미숙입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혁신당 고문이기 전에 여성위원회 고문입니다. 지금 현재 여성위원회는 여성위원장이 공석으로 되어 있고요. 어, 강미정 대변인께서 여성위원회 부위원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건을 처음 접수한 것이 여성위원회였기 때문에 여성위원회 이름으로 이 사건을 당과 계속해서 소통해 왔습니다. 어, 그러나 그것은 상당히 한계가 많았고요. 음, 저로서도 대리인 역할을 하는 저로서도 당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매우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 사건 즉시 마련되었어야 하는 피해자 지원 조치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피해자에게 전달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게 어, 이 사건을 대하는 당의 태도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안타깝지만 피해자들이 어, 당에서 지원하는 회복 조치를 받고 어, 정상적으로 업무에 복귀하기를 바라면서 긴 시간을 버텨왔는데 음, 결국 이렇게 모든 피해자가 다 당을 떠나게 되어서 대리인이자 또 고문으로서 또 음, 처음 창당을 함께 시작했던 사람으로서 매우 비통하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회견문에서 간략하게 표현이 돼 있긴 한데요. 그러니까 지금 강미정 대변인님 사건을 포함해서 지금 인지하신 사건이 총 몇 건이고 그 가해자들에 대해서 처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말씀.
처음에 이 사건은 어, 성비위 사건 두 건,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사건 한 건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성비위 사건에 대해서 당에서 적극적으로 피해자 중심주의에 입각하여 처리하라고 요구했던 세종시당 위원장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는 않지만 발단은 성비위 사건이었고요. 어, 그분은 결국 지금 제명이라고 하는 가장 큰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조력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녹음 행위, 녹음을 했다라는 행위, 그, 그것 때문에 어, 감봉 사 개월의 징계를 받았고 며칠 전 퇴사하고 탈당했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의 피해 당사자는 계약 만료일이 되면 퇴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여성위가 주관했기 때문에 여성위에서 조력했던 비서관을 당의 당직자가 의원실에 찾아와서 폭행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당에서 엄중하게 조사하고 조치를 취해달라고 여러 차례 요청했지만 지금까지 어떤 조치도 취해지고 있지 않고 있고 해당 비서관은 경찰에 고소했고요. 지금 현재는 검찰에 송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세 건으로 시작했을 때 저희들이 요구한 것처럼 당에서 즉각적인 진상조사, 그리고 저희가 요구했던 전수조사, 그리고 제반 대책 마련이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매뉴얼을 그대로 진행했다면 이렇게까지 파장이 커지고 확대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매뉴얼대로 진행하지 않았던 그 패착이 오늘 이 참담한 결과를 빚었는데요. 처음에 피해자는 세 명이었지만 지금 피해자는 거의 열 손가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만든 데는 저는 궁극적으로 어, 이런 사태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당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 또한 우리 피해자들이 마지막으로 거취를 결정할 때까지 당에 남아서 힘은 없지만 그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조국 원장이 사면 이후에 왕성한 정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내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조국 전 대표가 당사로 당직자들에게 인사를 하러 처음 방문했을 때 당내에 많은 사건들이 있었지만 마무리가 될 때까지 당을 지켜주어 고맙고 그리고 고생했다라는 감사의 인사를 했던 것으로 일부 당직자들에게 전달을 받았습니다. 조국 대표의 그 석방 사면을 축하하는 자리에는 직장 내 괴롭힘 건 관련하여 가해자들이 꽃다발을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꽃다발을 받는 자리에는 피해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격려를 했다는 것이 조국 전 대표 입장에서는 당내 사건이 잘 마무리되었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말씀을 하신 거라 생각이 되어서 그 장소에 함께 있던 피해자들이 많이 상처를 받았어요. 전 대표님 뜻은 제가 헤아리기가 지금 어렵습니다.